요리사 뾰족한 거 날려. 위험해. 안 다치게 해야지. 요리사
오, 멋있다.
요리사 요리사.
이게 뭐야?
편해? 괜찮아?
편해. 어.
괜찮아?
어.
훨씬 낫지? 배 보호되잖아.
어. 날씨가 조금 흐릿흐릿하긴 하지만 그래도 좋아요. <laughs> 가자! 진짜 산골 들어가는 것 같아.
그러게. 도착! 아, 도착, 여보.
<laughs>
따라랑.
네, 이렇게 할까? 원래.
아이고, 아, 눈부셔.
피팅 끝!
끝! 끝!
<laughs> 끝!
야,
구름 너무 이쁘다!
저거 있는 거 맞나? 어?
들어간다. 이거를 이렇게 꺼내면 이렇게
어. 어. 어.
여기다 달면 돼.
어.
짜잔! 짜라란. 좋다. 완전 마음이 초록초록해지는 view. <laughs> 진지해.
안녕. <laughs>
들어서 여기서 보여줘. 웬일이야, 웬일이야.
자, 둘, 셋, 짠.
하나, 둘, 셋. 오!
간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너무 좋다. 진짜 고맙다, 야. 야, 이거는 진짜.
아니야, 이거.
먹어봐, 오빠.
편집하고 먹을게.
여보, 어때?
다시 반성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맛있어? 고생했어.
맛있어.
오빠, 안녕.
어? <laughs> 어디가? <laughs> 네? 한 사발이 더 껴. 여보. 오! 흘렸어. 아이.
Good morning.
미래의 요리사.
<laughs> 장비 닦는 중.
요리사 될 거야.
<laughs>
어제 기름 튀어가지고 마음 아팠어. 보이지?
보이지?
영롱하지?
예쁘다.
그치?
아니, 미래 요리사가 장비도 못 닦으면 어떡해.
<laughs> 잠깐만, 왜 이래, 이거.
<laughs>
<laughs> 잠깐만. 오늘 메뉴는 랍스타 햄버거. <laughs> 깔깔깔깔.
왜 당황해? <laughs>
필요하지. 어?
이게 뭐야? 와.
와, 비주얼 봐, 미쳤다.
오. 비주얼 미쳤다.
음식에 발라서.
아.
아, 잠깐만. 됐다.
와, 미쳤다.
아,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?
여보.
버거.
야.
와, 비주얼.
오빠 패티 너무 맛있어요.
맛있지? 아, 왜 맛있지? 어.
진짜 패티 너무 맛있어요, 진짜.
그러니까
진짜 맛있네? 진짜 맛있어.
수들.
내 인생 최고의 햄버거야.
아, <laughs>
진짜. 모든 냄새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. 난 그런 데 안 갈 거야. 같이 가자고 하지 마. 난 이제 더 이상 햄버거 안 시켜 먹어. 아니 아닌가? 어떻게 먹어야 되지?
왜 책임지지 못할 말을 하는 거야?
아, 나 너무 맛있다.
야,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진짜 두께가 아주 맛있는.
그치? 응?
<laughs> 너무 웃겨.
응? 응?
끝. <laughs> Let's go!